자기야? 국수리야? 배야? 뭐야? <laughs> 야, 완전, 완전 시골인데? 집도 여기 아우, 야. 아, 야 여기 예, 무슨. 예? 여기 한국 같아. 어, 봐, 예? 야 있네. 야, 진짜 제, 진짜 제 시골에다. 후! <laughs> <호우! 호우! 웃음> Oh, yeah. 아우야. 어. 가관이다 야. 어, <laughs> oh, 저 나이도 <laughs> 이거 이거 베트남 스타일. 아, 베트남 스타일. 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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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여기 무슨 계곡 도있고 좋네. 여러분들 <laughs> 이 <laughs> <야. 웃음> 아, 제가 어, 폭포 어, 아래에는 폭포 아래에는 좋아한다고. 있는 있는 야, 아. 근데 뭐 이런 거는 뭐 한국에도 많으니까. 아, 베트남에 이런 산이 있다는 게참 신기하네. 어디로 가? <웃음> 이거는 <웃음> 한국 스타일. <laughs> 아, 한국 스타일. 오! 한국 스타일. 한국 스타일. 어, 베트남 스타일. 베트남 스타일. 어디로 네. 가? 올라 일로 가야 돼? 올라가야 어. 돼? 가자, 가자 일단. 고 한 꼭대기로 올라가는 거야? 설마 오토바이 타고? 아 여기 있는 집 되게 좋다. 리네집 여기야? 여기 아니잖아. 시골 산골 전혀. 야 자, 자 바꿔, 기아 바꿔. 곰 있는 거 아니야? 어왜왜야마오물봐오야물 색깔이 왜 하얘? 하얘 물 색깔이 <laughs> 내려 내려 <laughs> 야 오토바이가 못 올라가 오야 관광지구나 여기가 리버 아 늑. 자, 릴리가 여기가 여기를 좀 소개를 시켜주고 싶다고 해갖고 이렇게 왔는데 와 여기 폭포랑 이런 거 엄청 많네. 폭포는 아니고 저기 시냇물. 어. 아. 오, 오, 오. 독수리. 야, 뭐야? 야, 닭이야? 뭐야? 닭이니? 야 독수리. 야 배야? 뭐야? 아. 우와 수리 독수리. 독수 어, 멋있다. 응. 엉. 응. 엉. 어. 독수리. 독찜리찜 엉. 리독 독수리. 독수리. 독 Tí, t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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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ình xuống mìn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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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 nó lên tay mình cầm nó luôn á thấy không ờ thấy không nhưng mà chờ chờ phải chờ người ta lấy đồ bao tay mới mới mới, mới cầm nó được à, ờ đó. Đi, mình lên đây trước rồi xíu mình xuống dạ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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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물어? <laughs> 머리 위에 올라갔어. 아, <laughs> 이 야. 와, 라잘한다나 x 너무 좋다. 야, 년에 이런 데가 있었구나. 자, 어 자, 릴리가

cái Hàn Quốc có 있어요? Hàn Quốc có cây nào nhiều không? Không có nhiều lắm. Không có Không có nhiều lắm. Không có nhiều lắm. Không có nhiều lắm. Không có nhiều lắm. Không có Không có nhiều lắm. Không có Không có nhiều cho nó không có được nhựa nguyên nhân là sẽ có tròi cắm rồi đi lên đầu nguồn rồi xuống dưới hạ chỗ sông như thế này này mà nước ở đây rất là trong. anh sẽ giấy, cho cái 아, 불이 벌써 붙었어. 와. 야, 불을 이렇게 쉽게 붙인다고? 야. xin kia hả xin kia ở đây mà phải có cá rồi cái rổ xong mình đi khố bắt cá này nè lúc lại đo không được ở đây ở đây tắm viên tắm viên thước ở đây tắm viên thước tắm được ba cởi đồ chúng mày tắm nè ba giờ trưa à 자, 가봐 해맞아 <laughs> 우리 그냥 해보자 아 그냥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지 말고 그냥 해보자 니또 지나 그냥 아 그냥 그냥 어. 어, 그냥 또 지나 한번 해보게 어, 진짜로 진짜 어. 어, 한번만 해봐 자 준비 자 시작 뭐? <laughs> 얘.. 얘안 된다. 얘 가위바위보 너무 못한다. 야, 불, 불 피는 것도 다 기술이 있네요. 그냥 불을 막 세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야. 진짜, 어... 아니, 릴리, 아니, 근데 진짜 얼굴이랑 다르게, 얘 이런 거 잘한다. 오빠는 콜라. 나 오빠. 너 뭐, 먼저 먹어. 아, 근데 마이도 요새 너무 이뻐지지 않았어요? 어? 아이. 아유, 아유. 이뻐졌어. 예쁘긴요. <laughs> 아, 시원한 콜라. 아유, 설탕 없는 콜라예요. ngon chi Em mọi người, lo tay danh mục tao. lên mục. Low tay. Li mục. Low tay. Low tay. Low tay. Low tay. miệng tay. Low tay. nhất 여기 러우타 있어? 러우타이 하나 먹자 자 현재 시간이요 몇 시지? 1시인가? 자, 오늘은 여기에서 어, 날씨도 별로 안 덥고 너무 좋아요 지금 비가 아침에 좀 내렸는데 야 이거는 진짜 예술 아니냐 이거? 와. 아 이런 데는 어? 이런 데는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올려? 거기다? 봐빠 여자 고 잡자. 락죠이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어 이러니. 이런 데 오면 맥주를 또한잔해 줘야지. 엘리 요. 요. 크으. 대박이다. 야, 비 조금씩 온다. 와, 너무 좋다, 야. 어? Wild, 어. 뭐? 이비 오면 좋지. Like 어우, 야, 닭이 엄청 크다. 닭발이 엄청 크네. 머리. 아. 머리를 반늘을 잘랐어? 응. <목소리> 어.

가면 릴리 날라다니겠다해보세서 릴리가 당락이라는 곳에서 한 20년 살았대요 릴리가 당락이라는 곳에서 한 20년 살았대요 당락이지 당락 달랏이 아니고 당락? 당락 그거는 산이라서 사람들이 이거는 많이 해 그래 거기 산이잖아 산인데 거기 그것도 있잖아 이런 데도 있잖아 폭포 같은 데 근데 거기 산이 많아? 많아 엄청 많아 아, 더와더 어. 무와, 어. 우우우우우지글지찮아 괜찮아. 이런 데서 우거 먹어도 돼. 우 음. 어. 얘는 웬만한 껌땀집, 껌땀집 저기 사장님보다 잘하는데. 응옥이 위험한데? 응 어? <목소리> 껌땀집. 딸이야껌집딸이야 알고 보니 껌가. <목소리> 껌같이 딸이었어 이 좋아. <laughs> 자, 제가 잘못 얘기했는데 한치가 아니고 갑오징어. <laughs> 자, 갑오징어.